여러분, 혹시 세탁한 옷을 다림질하지 않고 그냥 입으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끔찍한 위험과 기생충 러시안 룰렛을 하고 계신 것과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매일 하는 이 빨래와 옷 입기라는 아주 일상적인 행동 속에 숨어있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공포스러운 진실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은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후변화와 잦은 해외여행으로 인해 이제 우리 집 안방까지 위협하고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최근 전 세계 의학계와 과학계가 동시에 주목하며 강력히 경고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아프리카 열대우림에 서식하는 룬드파리라는 작은 곤충의 유충 때문입니다. 이 룬드파리 유충이 사람의 피부 속으로 직접 파고들어 기생하는 구더기증이 이제는 아프리카 대륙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확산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경고가 나왔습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 구더기증, 이것이 어떻게 우리 집 세탁물과 연결되는 것일까요? 룬드파리는 매우 특이한 번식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파리는 다른 곳이 아닌 축축하고 습하며 어두운 환경에 알을 낳는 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여러분, 혹시 감이 오시나요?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가 세탁을 마친 뒤 건조대에 널어놓은 건조 중인 젖은 옷이나 미처 바싹 마르지 않은 축축한 침구류가 이 룬드파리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하고 이상적인 번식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족의 건강을 위해 깨끗하게 빨았다고 생각한 그 옷과 수건에 우리 눈에는 절대 보이지 않는 룬드파리의 미세한 알이 수백, 수천 개 붙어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알이 우리 피부에 닿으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하고 싶지도 않지만 우리는 이 위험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알이 피부의 온도와 습기를 감지하면 곧바로 부화하여 유충이 됩니다. 그리고 이 유충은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우리의 건강한 피부를 뚫고 인체 내부로 침투하기 시작합니다. 끔찍한 구더기증 감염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이것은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이며 전문가들이 강력히 경고하는 현실입니다. 이 위험은 단순한 추측이나 과장이 절대 아닙니다. 미국 위스콘신 대학교 메디슨 캠퍼스의 수의대 교수이자 기생충 전문가인 토니 골드버그 교수는 이 위험이 얼마나 우리 일상 가까이에 있는지 생생하게 증언합니다. 그는 저의 가까운 지인이 여행 후 피곤하다는 이유로 베개를 다림질하지 않고 그냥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얼굴에 무려 유충 50마리가 붙은 채로 깨어나는 끔찍한 사례도 있었습니다라고 전하며 일상 속 감염 위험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베개에서 하룻밤 자고 일어났는데 얼굴에 50마리의 유충이 붙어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이는 한 개인의 불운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재앙입니다. 골드버그 교수는 저명한 국제학술지 사이언스와의 공식 인터뷰에서 이 문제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역설했습니다. 그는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전 세계적으로 여행 빈도가 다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지구가 점점 더워지는 기후변화가 맞물리면서 룬드파리 유충 감염은 앞으로 점점 더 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단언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더 이상 열대 지역이나 아프리카 오지를 방문하는 탐험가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는 전 세계 모든 대도시의 일상이 될 수 있습니다. 라는 무서운 경고를 덧붙였습니다. 한국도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동네도 예외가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심지어 이 경고를 한 골드버그 교수 자신도 과거 아프리카 우간다의 키발레 국립공원을 방문한 후 자신의 몸에서 룬드파리 유충이 자라나는 충격적이고 끔찍한 경험을 직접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겨드랑이 피부 속에서 유충이 발견되는 끔찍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그때의 느낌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마치 누군가 날카로운 바늘로 내 살을 콕콕 찌르는 듯한 감각이었습니다. 처음엔 벌레에 물렸나 싶었죠. 하지만 그 감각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룬드파리 유충은 아주 작지만 갈고리처럼 생긴 무서운 입으로 살을 계속 파고듭니다. 그리고 피부 바로 밑에 구멍, 즉 굴을 만듭니다. 그 구멍 안에서 유충이 제 살을 먹으며 점점 커지는데 나중에는 그것이 피부 밑에서 꿈틀대며 움직이는 것조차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치 공포 영화에 나오는 내 몸 안에서 다른 생명체가 자라나는 임신 장면 같았습니다. 이 경험담을 듣는 것만으로도 소름이 끼칩니다. 전문가조차 이렇게 끔찍한 경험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감염이 발생했을 때 우리 몸에서는 정확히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유충은 앞서 말했듯 갈고리 모양의 입으로 우리 피부 조직을 계속해서 파고들며 성장합니다. 이 과정에서 바늘로 찌르는 듯한 극심한 통증이 간헐적이 아닌 지속적으로 동반됩니다. 그리고 가장 끔찍한 것은 피부 속에서 무언가 꿈틀대는 듯한 이물감과 움직임이 생생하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감염된 사람이 극도의 공포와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게 만듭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침입한 유충과 싸우면서 감염 부위는 벌겋게 붓고 심각한 염증이 발생합니다. 만약 이 상태를 방치하거나 혹은 감염 사실을 모른 채 시간을 보낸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황은 훨씬 더 심각해집니다. 유충이 파고든 부위의 살이 썩어 들어가는 조직 괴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 상처를 통해 2차 감염이 발생하면 세균이 온몸의 혈관을 타고 퍼지는 치명적인 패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패혈증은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는 매우 무서운 질병입니다. 단지 옷을 다림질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우리는 생명의 위협까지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충격적인 사실이 언론을 통해 알려지자 골드버그 교수에게는 전 세계에서 수많은 사진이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신의 피부에 생긴 상처나 반점, 사진을 보내 이것도 룬드파리 기생충이 맞습니까? 라고 식별해달라고 요청하는 경우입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이 보이지 않는 위협에 대해 얼마나 큰 공포를 느끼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골드버그 교수는 흥미로우면서도 중요한 사실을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자신에게 사진을 보내는 사람들 중 절반 정도는 실제 기생충 감염이 아닌 망상성 기생충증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망상성 기생충증이란 실제로는 피부나 몸속에 기생충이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기생충이 있다고 굳게 믿는 심리적인 장애를 말합니다. 이런 분들은 여러 병원을 찾아다니며 검사를 받아도 의사들이 기생충이 없습니다라는 진단을 내리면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의사들이 내 말을 믿어주지 않는다, 더 이상 조사하려 하지 않는다며 답답해하고 분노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는 실제로 기생충에 감염되는 것만큼이나 고통스러운 상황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룬드파리에 대한 공포는 우리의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까지도 병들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끔찍한 룬드파리의 위협으로부터 어떻게 우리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을 지킬 수 있을까요? 모든 전문가들은 이구동성으로 치료보다 예방이 1000배, 10,000배 더 중요하다고 한 목소리로 조언합니다. 그리고 그 예방법은 놀랍게도 아주 간단하지만 반드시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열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룬드파리의 알과 유충은 뜨거운 열에 매우 취약합니다. 따라서 세탁을 마친 모든 옷과 침구류는 건조대에 널어 말린 후 반드시 뜨거운 스팀이나 다리미를 사용해 다림질을 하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완벽한 예방법입니다. 특히 속옷이나 양말, 수건처럼 피부에 직접 닿는 것들은 더욱 꼼꼼하게 다림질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매일 밤 얼굴을 대고 자는 베갯잇과 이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골드버그 교수가 경고한 얼굴 위 50마리 유충 사례를 잊지 마십시오. 베갯잇과 이불 커버는 세탁 후 반드시 고온으로 다림질하거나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고온 건조기를 통해 바싹 말려 살균해야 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해외여행이 잦은 시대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열대 지역이나 아프리카 등을 여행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여행 중에는 가급적 긴 소매와 긴 바지를 입어 피부 노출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행에서 돌아온 후에는 여러분의 여행 가방 속에 담겨있던 모든 옷가지들은 절대 다른 빨래와 섞지 마시고 따로 분리하여 즉시 세탁하고 고온 다림질 혹은 고온 건조를 통해 완벽하게 살균 처리해야 합니다. 혹시 모를 룬드파리의 알이 여러분의 여행 가방을 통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원천 차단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이라도 불행히 감염이 의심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피부가 바늘로 찌르는 듯 아프고 무언가 꿈틀대는 느낌이 든다면 가장 먼저 응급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감염이 의심되는 병변 부위에 바셀린이나 오일처럼 밀폐성이 강한 연고를 아주 두껍게 바르는 것입니다. 이는 피부 속 유충의 호흡을 차단하여 유충이 산소를 찾아 피부 밖으로 나오도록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절대로 손톱이나 핀셋 등으로 그 부위를 긁거나 억지로 짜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유충이 피부 안에서 터지기라도 한다면 유충의 체액으로 인해 더 심각한 2차 감염이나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은 응급조치 후 즉시 가까운 병원이나 피부과를 찾아 전문 의료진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의사들은 안전한 방법으로 유충을 제거하고 후속 치료를 진행할 것입니다. 골드버그 교수는 이 기생파리 연구를 마무리하며 우리에게 매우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는 이 기생파리 연구는 단순히 학문적인 호기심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기후변화와 감염병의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경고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우리가 무심코 널어놓았던 그 젖은 빨래가 그리고 다림질하지 않고 입었던 그 옷 한 벌이 끔찍한 기생충 감염의 출발점이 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조금 귀찮고 번거로우시더라도 여러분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세탁물은 꼭 뜨거운 열로 다림질하거나 고온 건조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어떨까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룬드파리라는 끔찍한 공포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행복천사 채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말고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관심이 저희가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을 위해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